우와, 팔 수도 있나 그러면? 아, 근데 어딨지? 집에 있을 수도 있겠다. 백 퍼센트 집, 아, 저기구나. 아, 진짜 박물관에서 좀만 옆으로 가면, 어, 저기 있다. 봐봐요, 불 켜져 있어요, 사람 있는 집은. 아, 무슨 다리 하나 없냐, 집에. 어? 여기도 불 켜져 있는데? 여기 한 번 더 가볼까요? 아, 얘가, 얘가 백 퍼센트인가? 얼굴이, 얼굴이 귤 껍질인데? 되게 여드름 많이 났네, 너. 나도 그렇지만. 귤귤. 별로 백 퍼센트진 않은데 얼굴이 곰보투성인 게 누구누구와 닮았어요. 조유, 아, 조윤호. 개그맨. 음. 알았어. 아, 오늘, 어, 알바를 다 할 수 있을까? 그게 문제인데 일단 하는 대로 해볼게요. 엄크가 뜰 수 있으니까 빨리 되도록이면 빨리 해야 돼요. 원래는 뛰면은 이게 밑에 초록색 잔디 부분이 많이 없어져서 되게 환경에 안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도 시간 절약, 시청자분들을 위해 저는 착하니까 뛸게요. 아, 귀찮다. 이것만 하고 싶어요. 이것만. 알았어, 알았어. 말이 뭐라 그랬죠? 진짜 귀찮다. 개귀찮다. 귀찮이짐. 리모, 오, 여기 있다. 마리모. 배달 왔어. 건네기. 그냥 좀 모른 척 좀 해주지. 이사 촛, 촛불? 촛불 필요 없지 않나? 집에 있지 않나? 집에 있잖아요. 필요 없는데.
제가 알바를 마치고 집에서 한번 해볼게요, 진짜. 아, 아, 편지를 붙이라고. 되도록이면 알바를 빨리 해야 되니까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근데 유튜브에 보면은 뭐 이런 폰 같은 거 방송하는 사람들이 있나? 폰 방송 되게 어려운데 이게 그 스크린캐스터라고요. 이게 그 화면 캡처 동영상이 있어요. 그걸 하는 프로그램 깔아서 해야 돼요. 근데 그걸 루팅을 해야 돼요. 루팅은 잘못하면은 폰이 벽돌이 되거든요. 그래서 잘 해야 되는데 저는 그걸, 어, 그걸 생각하고 루팅을 했어요. 성공했어요. 저 잘했죠. 방송하길 잘했죠. 어, 우찌님에게 하이 이라고 해도 되겠죠 뭐. 어차피 알아보지도 못하는 거. 음. 예, 잘 받았습니다. 그 밖에도 편지를 붙이겠습니까? 나 붙일 편지 없는데 이제 됐어. 그렇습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또 오십시오. <laughs> 펠리컨 되게 귀엽다. 우띠 저기 있죠? 길 건너에 봤죠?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다음 또 뭐 배달하고 오라 그럴 수도 있으니까.
편지 보내도 대답을 안 해주는데. 백 퍼센트님? 아, 그 귤껍질? 갔다 올게요. 제가, 어, 폰 방송을 하는데 게임 방송을 할 거예요. 어, 동물의 숲 오늘 했는데 오늘 동물의 숲 계속 이어서 할 거고요. 계속. 어, 그리고, 음, 그리고 뭐 다른 게임도 하긴 할 거예요. 다른 게임도 할 거니까 뭐 이 편 하고 반응 별로 없으면은, 아, 반응 별로 없어도 전 계속 할 거지만 뭐 그래도 딴 게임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추천 많이 해주세요. 아, 얘는 언제나 봐도 얼굴이 진짜 징그러워. 아니 그럼 너구리 어제 주든가. 소, 눈 속인 바닥? 눈, 눈, 눈 속인 바닥? 아 진짜? 치, 무시하고 지랄이요. 알바한다, 알바도, 아, 나 일자리, 일자리 안 하면 안 돼? 진짜? 나 끝나면 안 돼, 진짜? 일자리 안 하면 안 돼? 아, 딴 일은 없나? 딴 일? 뭐 커피 바리스타라든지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거기 봤잖아요. 그 박물관 같은데 거기 직원해도 되는데, 아, 짜증나. 어, 왜 하필이면 이 새끼 집이야. <laughs> 우띠. 알았다고. 우띠가 어딨었죠? 아까 기억했는데. 어, 저기 있다. 띠빵한 새끼. 배달 왔어요. 배달부래.
내가 썼어. <laughs> 러브레터를 쓸 것 같냐 내가? 씨. 왜 잘생긴 애들도 없는데 니처럼 귤껍질 그런 애들은 절대 안 돼. 넌 딱 피부부터 안 되잖아. 넌 본질부터 진짜 쓰겠어. 정말. 음, 이거 하고 질문방 따로 만들 거니까 뭐 어쨌든 질문방에서 질문해 주세요. 질문 같은 거. 아, 그냥 여기 질문해도 되는데 그냥 뭐 귀찮은데 뭐 만들지 말까요? 다음 일. 가게 선전? 폭소를 터뜨릴 만한 문구. 꼭 가게 선전이라 해야 되나? 그냥 폭소만 터뜨리면. 그리고 나 어차피 그 알바 몸, 그니까 알바 계속 안 해도 되잖아요. 아니 알바 끝나지 않나? 알바 계속 해야 되나? 알바생은 뭐 물건 같은 거 못 사잖아. 그러면 뭐 끝나겠지 알바도. 설마 알바, 설마 알바가 계속될까? 그냥 이런 거 할게요. 어, 백 퍼센트에 관한 이야기. 오렌지 먹은 지 오렌지 할게요. 뭐 복수만 터뜨리면 되니까. 오, 아 진짜. 렌지 먹 은 지 컥은지 미친. 먹 은 지 오 렌 지. 제가 원래 이 드립은 안 하려 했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렌지 먹은지 오렌지. <laughs> 예, 죄송합니다. 아 근데 백 퍼센트는 왜 박, 집에 계속 박혀있냐? 집이 좋나 보지 뭐. 어, 다리 어디 갔지? 어, 브레이크 한다 얘. 브레이크 댄스. 죄송합니다. 빨리 끝내고 빨리 알바를 끝내야 된. 아 진짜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진짜 귀찮은데 알바는.
설마 계속 알바를 할까 나? 안, 안 할 것 같은데. 나이스! 뭐냐? 천사백 벨? 그럼 알바를 내가 왜 했냐? 천사백 벨 참. 알바가 끝나서 기쁘긴 한데, 알바가 끝나서 기쁘긴 한데 알바를 왜 했는지 모르겠네요. 네, 집에 가서 뭐 설치, 뭐 애들이 준 거? 아, 그런 거 설치하고 바로 녹화 끝낼게요. 어우, 눈 아픈데. 에? 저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별로 밝아지진 않잖아. 근데 이 박스는 왜 있는 거냐? 오디오도 필요 없는데? 난 라디오 안 듣는데? 오디오? 라디오? 음, 음, 됐다. 뭐 앞으로 게임 많이 할 거고요. 업로드는 매주 토요일날, 토요일 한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그 사이에 어쨌든 밤에, 토요일 밤에 어, 될 겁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반디였습니다. 안녕. 좋은 하루 보내.